역시 연무기가 가시다 진짜. 저도 지금 홍린셋 껴놨거든요. 원래는 사다문 껴놨었는데 팔면서 이제 분다리만 나오셔도 연무기 갑자기 녹을 거예요. 아, 진짜 증장 이백오십 찍을 때까지는 힘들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뭐야, 전기구슬 계속 지금 세 판 연속 나온 것 같은데? 뭐야? 버그 걸렸어요. 한 판에 전기의 구슬 한 개면 시간당 백오십 판 한다 치고 오백을 곱하면 칠억 오천. 시간당 상제 칠억 오천 사냥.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파거식 계산법으로 해가지고 막 한 시간 만에 저 누구야, 타루에서 막 반지 하나 아마요대 하나 먹고 그러면 시간당 삼십억 사냥터라고. 와, 뭐야? 오, 뭐야? 왜 이래? 야, 이번에 측정했으면 상제 일억 오천 찍혔겠다. 레오는 안 나오면서 전기의 구슬만 더럽게 잘 나오네? 역시 연무기가 가시다 진짜.